아, 살짝 설명 살짝 보면 안 될까요? 몇 글자만. 루돌프 반짝코 하겠습니다. <laughs> 맞았다! 우! 성공! <laughs> 가볼까 얘들아? 돌아온 다이아 체스트 한번 해봐 진짜? 여러분 골똘히 고민해왔어요? 오늘 공지 보고 이렇게 총합 백칠십이 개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뭘 뽑아라 뭘 뽑아라 이렇게 하시면 제가 그걸 적었다가 만약에 그게 나왔을 때에 대한 선물을 받는 그런 개념의 게임입니다. 해적 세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고대인 풀세트 맞추기 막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나는 가장 좋은 거에 걸고 싶다. 근데 사실 지금 이 다이아 체스트에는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옛날 아이템으로 좋은 걸 위주로 알려드리면 어둠의 가면이 여기선 제일 비싸고 값나갔던 거고, 그 뒤로 이제 첫눈 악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오즈윙, 코인 월계관 요런 류들이 가장 비쌌습니다. 블루리버의 눈빛. 신박한 미션을 주시거나 재밌는 미션을 주시면 제가 따로 퀵뷰 삼십 일을 드린다고도 적어놨죠. 여기다 같이 적어야 되겠다. 어둠의 가면 뜨면 기퍼. 자, 여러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가 너무 신나거든요. 이런 거 너무 오랜만에 하잖아. 사실 요새 체스트가 별로 효과가 없어요. 여러분들 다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올템이 된 지가 너무 오래됐고 이 아이템은 이제 출시도 안 되고 심지어 다이아 체스트는 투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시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까는 사람도 없고 가진 사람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재밌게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가볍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 있죠? 이거와 요게 지금 첫 번째 상자, 두 번째 상자거든요. 저 아이스 워리어 투구 할게요. 가려봐? 깠어, 깠어, 깠어! 깠어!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바꿀 게 없나요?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씨발! 자, 우선 첫 번째가 손입니다. 이거 다시 맞춰야 되는 거죠. 이거 두 번째가 손이어야 되잖아, 어쨌든. 요거야, 여러분. 로이드 엔젤 글러브 할게요. 하! 어! 왔어! 야, 뭔가 비슷해. 뭔가 비슷해. 길이가 비슷해. 아, 우선 장갑은 맞는데, 씨발, 나 이거 할라 했는데! 이거 할라 했는데! 아, 나 수려한 이거 할라 했는데! 이게 너무 빡세 보여가지고 안 했단 말이야! 홀, 안 돼, 안 돼, 필요 없는데. 스노우벨 슈즈. 자, 신발템 하나씩 적어주세요. 두 개 나왔어요, 공주님. 두 개, 두 개, 두 개, 완전. 어머, 세 개, 세 개, 세 개, 완전. 오즈 에메랄드 없어? 야, 오즈가 없. 미친, 말도 안 돼. 스노우벨 헤어. 피노키오 모자. 모자 없어? 모자? 몰라! <laughs> 눈빛 감사합니다. 수려한 제복 상위. 와!
다 뽑아, 다 뽑아. 근데 야, 입맞춤 왜 이렇게 안 나와? 와! 뭐야, 운 미쳤어 진짜. 자, 데스 머플러. 어! 수려한 제복헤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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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지. 레이디 윙. 어? 이거 레이디 세트. 레이디랑 젠틀맨을 뽑으면 이제 합치면 되는 거죠? 아, 왜냐면 이게, 이게 두 개가 원래 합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오십 번째입니다. 아! 아, 씨발, 신발이야. 안 돼. 해적 하이. 신발, 신발, 신발 또 나왔어. 레이디, 아, 씨발, 레이디 말고 젠틀맨 윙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복장. 어, 엘리야, 엘리야는 없잖아. 에, 아, 씨발. 입맞춤! 음자. 입맞춤, 입맞춤, 입맞춤 한 개, 입맞춤 한 개, 여기 적어. 배틀 크라운. 슈트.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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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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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오! 레이디 젠틀맨 윙 나왔어요. 완전. 신발, 모자, 신발. 고양이 안돼. 고양이. 아이스볼 글러브, 헬멧. 이게 왜 안 나오는 거야 이제? 오! 나왔어! 아싸! one 세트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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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빼꼼 세트, 빼꼼 세트. 오! 화이트캣! 어, 원빙고다. 오, 원빙고. 오, 오, 휴. 어! 우와, 나 완화가 왜 이렇게 잘 뽑아? 미쳤다. 신발업, 신발업. 아니, 무슨 완화를 몇 개 뽑니나? 이 뭐냐 이거? 신발업, 신발업. 어, 슈트 나왔다. 어머, 투 빙고, 투 빙고, 투 빙고. 아, 드디어 나왔어. 이 씨발 까망까망 토끼. 야, 씨발. 어, 씨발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머리 장식. 구두, 구두. 블랙캣 나왔다. 올빙고 다 가겠는데? 근데 이제 신발. 오! 어, 이러면 레이디 했다. 멍이탈. 야, 야, 야. 몇 개? 어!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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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질주, up. 오! 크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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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운. 레인보우가 나와야 되는데. <gasps> 나왔다! 흑호는 뭐가 나와야 돼? 목 이게 나와야 돼? 아! 야! 야!
이게 됐다! 밑에 흑고 세트 했잖아! 고대인 건틀렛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그거 뽑아야 돼요. 저는 고대인의 건틀렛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니네요. 바꿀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죠? 잠시만요. 길이 한번 볼게요. 음, 빼꼼 호러 귀신 같은데 느낌이. 아, 살짝 설명 살짝 보면 안 될까요? 몇 글자만. 아, 슈야? 아니요, 그러면 바꿀게. <laughs> 저는 우선 슈는 북부를 슈가랜드란 말이죠. 맞다니까. 이게 무조건 슈가랜드 기어 포인트 추가란 말이지 여기가. 맞지? <laughs> 이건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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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돌프 반짝코 하겠습니다. <laughs> 받았다! 우! 성공! <laughs> 아니 씨발, 얘 슈가랜드 때 나온 거였어? 야, 나 그것도 몰랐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이거 마지막 거였잖아. 나 공주 거 성공했잖아. <laughs> 개꿀. 어? 잠시만, 마지막 기회 갑니다. 고대인 건틀릿? 자, 마지막 기회. 씨발. 아, 재밌었다. 오랜만에 약간 신박했다. 그쵸?